1사단에 대한 1사단, 2사단에 대한 평시 작전 지휘권을 해병대 사령관에게 돌려주라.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방부 입장은 뭐예요?
네, 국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평시작전 통제권은 1사단은 지금 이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2사단은 여러 가지 부대에 대한 전력 구조, 무기 체계 이런 것들이 아직은 해병 2사단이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못했기 때문에 수도군단의 통제를 받게 돼 있거든요. 육군의 통제를 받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무기 체계와 여러 가지 전력 구조를 갖춰진 연후에 그때 작전권을 넘겨주겠다.
네. 넘겨주겠다.
이게 맞다.
지금은 좀 이르다.
지금은 예, 그래서 군구조 개편한 연후에 그건 고려해 볼 수 있다.
네, 그게 현재
그것도 해병대에서 원하는 또 내용입니다.
<laughs> 그건 좀 논의해봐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세요?
그 압박하지 마세요. 쓱 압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해병대 사령관이 있는데 해병대에 소속된 사단을 해병대 사령관이 지휘하지 않고 육군이 지휘한다. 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에 예를 들면 조직적 역량이 부족하다면 모르겠는데 군 장비나 무기체계 부족이라면 그걸 빨리 채워줄 생각을 해야지. 그 이후로 작전 지휘권을 안 넘겨주고 계속 유보하겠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미군도 사실 정보사령관이 사성장군인데 그 병력 수로는 8,000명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 해병대는 지금 28,700명이 지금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결심 측면에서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 이제 후속적인 작업이 좀 여러 가지 병력 구조, 전력 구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수반돼야 되기 때문에 예,
네. 그러면 좀 이렇게 하시죠. 이게 이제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할 수 있는데 넘겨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부족한 걸 채워준다.
예,
그러면 되잖아요.
네.
그런 쪽으로 검토를 해보시죠. <laughs> 우리 해병대 사령부에서는 지휘 역량이나 이런 건 충분하죠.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서북도서 200km 떨어져 있는 지역도 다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지휘 역량은 충분하다.
예, 그렇습니다. 일부만 좀, 그리고 일부 무기체계도 지금은 합동성이 강화된 작전입니다.
무기 장비가 부족하면 채워줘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은 장관님께서 적극적으로 잘 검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우리 해병대 사령관님이 장관님한테 얘기한 거 좀 다르죠? <laughs> 어쨌든 그렇게 고민을 해보시죠.